완전 폐허네, 폐허. 와, 제대로인데? 어, 쉽게 올라가도 괜찮겠지? 오늘 날씨가 비가 오려나? 여기 호텔이 만 원짜리인데 되게 괜찮죠? 나름 city view? <laughs> 이상하게 자고 나면 이불이 돌돌 말려 있더라고. 외출하고 와서 이불이 정리돼 있어야 기분이 좋더라고요. 인터넷을 보다가 다낭의 슬럼가를 찾았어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스리랑카에서 한 달 동안 한식은커녕 라면조차 못 먹어서 다낭 오자마자 김치를 샀거든요. 손바닥만한 거, 이만한 거. 아, 근데 냄새가 너무 심해. 비닐을 세 겹을 싸고 냉장고에 넣어놨는데도 방 안에 냄새가 진동을 해서 뭐 그래도 한 칠십 퍼센트는 먹은 것 같아. Hello, good morning. Uh, where is the trash can? Yeah.
I have it here.
Yeah, but it smells not good. It's okay?
I know, I know.
Yeah. <laughs> Thanks. 슬럼가가 정확히 지도에 안 나오고 동 이름, 마을 이름 정도만 나오더라고요. 일단 그 근처까지 가야겠어. 진짜. 오케이.
Mì bốn bích một năm đặng dung anh đó.
Yes. Uh-huh. Uh-huh.
Chào anh.
그 지금 가는 동네가 관광객은 뭐 거의 갈 일이 없는 여기 다낭 중심가라고 해야 되나? 이 동네에서 한 십 킬로미터쯤 떨어진 곳이에요. 저도 처음 가보는 동네라서 좀 긴장이 되네요. 뭐야, 웬 한글 국악악단? 케이비에스? <laughs> 오케이. 잠깐만. 여기 안쪽 어딘데 아, 정확한 곳을 모르겠네. 어디로 가야 되냐? 엄청 금방 나오네. 이렇게 해서 한 삼천 원 정도? 베트남 보면 식당에 차랑 컵을 같이 두거든요. 근데 이 컵이 공용이에요, 공용. 먹고 다시 두는 거야. 그래도 쓰자. 죽지 않겠어. 음, 계란국도 맛있네. 칼국수. 면발에 간장 느낌의 국수? 이런 것도 좀 넣어서 먹으면 액젓 잘 쓱 까서. 뭐 양념 한 거 안 한 거 차이 엄청나네. 맛이 다채로워졌어. 튀김 같은 건 뭐냐?
음, 김말이 느낌인데 바삭한 김말이. 엄청 푸짐한데? 이 집에서 제일 비싼 걸 시켰구나. 이게 삼천 원 정도인데 지금 토핑 빼고 기본으로 시키면 한 이천 원? 와, 배부르다. 이렇게 푸짐하게 먹고 나면 드는 생각이 베트남에서 한식은 왜 이렇게 비쌀까? 들어간 고기 양이나 이런 것들로 봐서는 한식과 글쎄 왜 이렇게 비쌀까? 여기 안쪽 어디가 그 슬럼가? 인 것 같은데 어떤 아파트가 하나 있더라고요. 거의 무너지기 직전의 아파트? 언제 없어질지 모르는 아파트라서 거기 가보려고 합니다. Excuse me? Do you know where is this apartment?
Dạ.
아, 오케이. 까마. 모른다고? 잘못 왔나? 이 동네 아닌가? 아, excuse me? Do you know where is this apartment? No? 아, 오케이. Thank you. 뭐야, 다 몰라? 갈 땐 가더라도 콜라 하나는 괜찮잖아. 진짜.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Dạ, ở gần trường Đại học Bách khoa Đà Nẵng.
아, 오케이, 오케이.
Giờ giờ đi đâu? Giờ giờ đi đâu?
Thank you, thank you. Come on, come on. 어, 뭐야? 캔에 뭐가 이렇게 껴있냐? 안 빠져, 검정색. 아, 그냥 마셔, 안 죽어. 다낭 폴리텍 대학 근처라고. 어디지? 잘 가고 있는 거 맞나? 슬럼가 치고는 인도가 되게 잘 정리돼 있네? 아니네. 바로 툭 끊어져 버리네. 뭐, 뭐야? 오리를 저렇게 파는 거야? 뭐야?
Con này là tầm một ký, một ký hai, ký ba làm xong thì cũng phải tầm được
와. <laughs> 대박이다. 아니, 무슨 오리를 길에서 저렇게. <laughs> 동네가 좀 특이하긴 하다. 군데군데 이렇게 빈 땅들이 막 사람이 되게, 되게 없어. 와, 찌래. 저 안전장비 하나 없이 저기서 저렇게 작업하고 계셔. 완전 폐허네, 폐허. 아, 여긴 유리가 어, 너무 위험하다, 이거. 음. 와, 장난 아니다. 와, 제대로인데? 우와, 저기도 뭐 물 떨어지고. 어, 쉽게. 와, 이거 뭐야? 와, 진짜 생각보다 심각하네. 올라가도 괜찮겠지?
심각해. 근데 이런 데 사람들이 지금 다 산다는 거구나. 진짜. <laughs> 저는 여행 왔는데요. 이 아파트는 얼마나 오래됐나요?
Rất lâu, căn hộ này xuống cấp rồi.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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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보수해두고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상황이라고 하시네요.
Ngọn từ bay tới ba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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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o? <laughs>
Ba tầng.
아, three. You come here. 아, 오케이, 오케이. Come on. 셋이 여기 오시면 또 구경시켜준다고 하는데 있어야 되나? 아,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데 다 사람들이 이렇게 사네요. 진짜 아찔하다. 이렇게 다 여기 다 무너지고 있는 흔적들이고 그런데도 다 살고 있고. 이 아파트는 이천일 년부터 사람이 살기 시작했다고 해요. 사실 이십삼 년 정도밖에 안 된 아파트가 이렇게 흉물스럽게 변하기가 쉽지 않은데 왜 그런지 원인을 좀 찾아봤더니 이 아파트의 내부는 이런 모습인데 아홉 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사진에 있는 가족은 총 열 명인데 이 작은 아홉 평짜리 집에서 모여서 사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생활 공간이 당연히 부족하고 대부분의 집들이 화장실 뒷부분을 증축해서 우리나라로 치면 뒷베란다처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증축이 상당히 조잡하죠. 우리나라에서 베란다 확장하듯이 하는 개념이 아니라 아파트 외벽을 뚫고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누수가 빈번히 발생하고 그 오수가 아랫집으로 떨어지면서 건물의 노후화가 급속도로 진행되었고 이를 그대로 방치한 것이 이 지경에 이르는데 큰 몫을 했다고 합니다. 늘 습한 상황 때문에 이런 쥐들도 아파트에 많이 출몰하고요. 또 제가 갔을 때 충격적이었던 게 이런 동과 동 사이의 공간에 쓰레기가 넘쳐나는데 이 쓰레기가 다 어디서 오는 거냐? 바로 주민들이 창문을 열고 집 밖으로 생활 쓰레기를 내다 버리는 겁니다. 제가 갔을 때도 갑자기 하늘에서 뭐가 떨어져서 가까이 가봤더니 쓰레기 봉지였어요. 참 씁쓸하죠. 이 아파트의 위험성을 다낭시도 인지하고 있어서 이천이십일 년까지만 거주할 수 있도록 허용했었는데 지금까지 어떠한 해결책도 없이 주민들이 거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 아주머니가 긴장을 놓으면 안 된다고 했어. 아, 아, 가만, 가만.
Cái này ngồi chơi.
Không biết nói tiếng gì, không biết nói tiếng Hàn mà ngầm.
<laughs>
Bạn không sợ chấn lột.
무섭지 않냐고요? 아, <laughs> 베트남 사람들이 친절해서 안 무서워요.
Đúng rồi.
<laughs> Cảm ơn, cảm ơn. <laughs> Bye bye, cảm ơn.
Uống nước không?
어?
Uống nước không? Uống nước không?
Water?
À, uống nước không?
No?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Không đủ.
Cũng đi du lịch ít khi lụt đủ lắm. Sao bạn không đi du lịch Hội An?
So nice. 호이안, 호이안. <laughs> 아, it's okay.
Biết bò.
아, <laughs> 에이, 예.
Bạn bỏ vô đó, ok, ok.
아, cảm ơn, cảm ơn, cảm ơn.
À.
<laughs>
Nè.
응? <laughs> Cảm ơn.
Tội cho thêm bình dân.
아, 아, 아. <laughs> 계속 주시네? 음, 음. <laughs>
Quay chị Hoài, chị con tiếp con này Hàn Quốc đi du lịch bạn gái.
고양이 이름이 뭔가요?
Mèo, <laughs> mèo.
This one I wanna pay, pay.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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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please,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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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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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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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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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ời ơi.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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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lease, please. Please, please.
Đừng, đừng ăn lái chị Hoài lấy.
Cảm ơn, cảm ơn. 아, cảm ơn, cảm ơn.
Thôi cũng đi cũng bà.
<laughs> Cảm ơn. <laughs> Bye bye, bye bye. <laughs> Bye bye. 아유, 이 슈퍼에서 돈 받고 파는 걸 막 주시면 어떡하지? 이거 참. 아, 진짜 이렇게 붕괴 위기의 아파트인데 사람들은 다 너무 좋으시고 할머니들 너무 막 챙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데 얻어먹기만 해서 또 죄송하기도 하고 뭐라도 하나 사드리고 싶은데 여기 할머니들은 뭘 좋아하실라나? 왜 우리나라는 찾아뵐 때 박카스나 한과, 약과 뭐 이런 거 사가면 무난한데 이 동네는 그런 게 뭐가 있을라나? 뭐 마트 가면 뭐 있지 않을까? 이분들은 앉아서 새 구경을 하고 있네? 뭐지? 새를 그냥 가만히 보고 계셔. 야, 너 쓰레기 먹으면 어떡해? <laughs> 꼬물이. 할머니들이 뭘 좋아하실라나? 아까 그 할머니가 슈퍼를 하신단 말이죠? 과자, 음료 이런 거는 본인 슈퍼에도 있으니까. 과일? 베트남에서 이게 조금 고급 과일이던데? 멍? 몽? 멍인가? 몽인가? 이건 뭐야? 애플 사과? 뉴질랜드 할머니들 이런 두유 이런 거 좋아하시지 않나? 우리나라 베지밀 선물하듯이? 이거 이렇게 사서 드리는 것도 좀 너무 성의 없잖아. 선물 세트 같은 이런 거? 맥주?
아침 햇살 이거 좋아하시지 않을까? 이거 하나 사드리자. 할머니들이 좋아할 맛이고 베트남 사람들이 이거 되게 좋아한다고 들었어요. 잠깐만. 얼마야? 한 사천 원 정도? 여기 쌀국수가 한 그릇에 한 사만 동이니까 국수 두 그릇 값. 와, 진짜 비싸네. 어, 뭐 한국 돈으로 그렇게 비싼 게 아니지만 여기서는 꽤 고급 음료 선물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 바다 멋있네 여기. 아, 저기 저기 넘어가 그 미케비치 있고 다낭 중심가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데고, 이쪽은 진짜 현지인만 있는 그 바다에서 이렇게 조업도 하시다가 쉬시고. 어, 여기는 노점 장사 준비하시네. 좀 저녁 시간쯤 되면 여기 쫙 펼쳐놓고 뭐 파시나 봐요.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아까 여기 처음 올 때만 해도 좀 긴장하고 왔는데 이게 아는 사람도 생기고 친절을 받다 보니까 그새 정들었어. 몇 시간 만에. <laughs> Hi. <laughs>
Wow.
Drink, drink, drink.
Ơi, thank you.
<laughs> 아.
Wow, bán hồng phúc hả?
<laughs> 어, 선물입니다.
À, thank you.
<laughs>
Tặng tôi nói gì cho tôi biết.
이건 쌀맛이 나는 음료입니다.
Cảm ơn.
잠깐만. <laughs> 오케이, cảm ơn. Bye bye.
Cảm ơn.
<laughs> 아까 카페에 앉아서 좀 찾아보니까 부촌이 있더라고요.
Bye.
그 동네는 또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서 거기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행하면서 세상에는 참 다양한 삶의 방식이 있고 나에게 맞는 삶의 방식, 나에게 맞는 삶의 속도는 뭘까, 이런 거를 좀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차원에서 부자들의 사는 모습도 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가고 있습니다. 잠깐만. 아, 여기구나. 어, 입구부터 딱 오성급 호텔이 있고 분위기가 확실히 다르긴 하네. 근데 보통 마을이 경계가 불분명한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딱 외딴 섬 안에 이 마을을 드나드는 통로라고는 저 다리 하나. 이 마을의 첫인상은 약간 트루먼 쇼. 너무 정리가 잘 돼 있는데? <laughs> 와, 포르쉐. 차고에 차가 한 대 더 있네. 렉서스, 포르쉐, 그 옆에는 비엠더블유. 심지어 아직 번호판도 없어. 이 베트남이 차가 엄청 비싸거든요. 저기 앞에 저런 카니발? 저것도 한국보다 베트남이 더 비싸다고 합니다. 그리고 집들이 보면 다 이런 단독주택인데 베트남 집들이 되게 좁고 길잖아요. 아마 세금 때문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집들은 세금 따위 좀 더 내지 뭐. 으리으리하구만.
솔직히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laughs> 겉에서만 봐야 하는 이 현실. 사람들이랑 부대끼고 좋은 시간 보내고 그럴 때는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지라고 생각하는데, 또 이런 데 와서 좋은 차 보고 좋은 집 보니까 일단 돈 알 수 없네요. 여행하면서 이런 거를 공부하는 거죠 뭐. 섬이 별로 크지가 않네. 지금 한 십오 분? 이십 분 걸었는데 거의 다 본 것 같아. 건물이 백 채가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사는 사람들은 정말 다낭에서 재력으로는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안에 드는 사람들이겠구나. 여기 오니까 회사 다닐 때 생각나네. 제가 회사가 한남동 부촌 바로 앞에 있었거든요. 기업 회장님들 사는 곳. 강아지들이 이제 평일 낮 시간에 산책하러 막 다니거든요. 전 그 강아지가 어찌나 부럽던지 한남동 강아지처럼 살고 싶다. 테니스 치시네. 어떤 일을 하시길래 시간 여유도 있어서 평일 낮에 테니스도 치시고. 왜 그런 말 있잖아요. 베트남에서 걷는 거는 개랑 외국인밖에 없다고. 진짜인 것 같아. 아무도 안 걷네. <laughs> 여기 이렇게 쭉 건너가면 이제 호텔인데 다낭에 용다리 유명하잖아요. 저기 있는 거. 근데 용다리보다 이 다리가 더 멋있는 것 같아. 완전히 기능을 위해서 만들어진 이 구조가 너무 멋있다. 어, 길거리에서 갑자기 미용실이야. <laughs> 일단 퇴근 시간 가까워지니까 차들이 점점 많아지네. 여기는 학교 같은데 애기들 마칠 시간인가 보다. 앞에 다 데리러 이렇게 오시구나. 뭐야, 청소해 주셨네? 아, 여기는 만 원짜리 호텔인데 매일매일 청소를 해줘. 이렇게까지 안 해주셔도 되는데. 러닝하러 왔는데 어우, 저기 후끈후끈한데? 클럽이야 거의. 제가 러닝을 하는 이유 단 하나입니다. 오늘 저녁 맥주 맛있게 먹기 위해. <laughs> 사 킬로미터쯤 맨발 달리기 하고 가서 맥주 한 잔 싹 먹어야지. 제가 다낭 오면 꼭 하는 게 이 바닷가 맨발 달리기. 이 백사장이 엄청 길어요. 수십 킬로는 되기 때문에. 오씨, 물 들어온다. 신발, 신발은 여기 조끼에 넣고 휴대폰도 넣고. Let's go.
바닷가 그냥 맨발로 달리면 좋은 게 저기 위에 도로로 달리면 얼마나 내가 빨리 달리는지 속도도 자꾸 신경 쓰게 되고 너무 어둡다 근데. 어씨, 밑에 뭐 있으면 어떡하냐. 밤에 하는 건 또 처음인데 너무 어둡다. 발바닥에 뭐 찔리면 큰일 날 것 같아. 돌아갑시다. 내일 낮에 다시 하는 걸로. 아우 침 고여. 이게 뭐냐면 말이죠. 일단은 제가 메뉴를 한 네다섯 개 시켰습니다. 냄새 미쳤어. 이 집 오랜만이다. 한 삼 일 연속으로 시킨 적도 있고. 여기가 뭐 파는 데냐? 하이코이라고 숯불 닭구이 집입니다. 윙 세 개, 닭발을 세 개 시켰는데 몇 개 온 거야? 세 개 시켰는데 왜 네 개 왔지? 이 닭발 구이 하나에 칠천 동이니까 한 사백 원 정도인데 우리나라 닭발이랑 다르게 엄청 커요. 이거 윙은 이거 하나에 어... 한 천 원 정도? 식으니까 좀 덮어두고, 새우구이 새우 둘, 넷, 여섯, 여덟 마리 정도 들어서 한 사천 원? 이거 모닝글로리 볶음. 삼 인분인 줄 알고 젓가락을 세 개나 주셨어. 혼자 먹는데. 그리고 여기 야채를 이렇게 같이 줍니다. 네, 베트남 얼음컵이 우리나라랑 다르게 되게 부실하거든요. 제 경험상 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이게 깨져 있습니다. 먹다가 막 새고 그래. 베트남의 매력이죠. 얼음 맥주. 어? 안 샌다. 아, 최고다. 모닝글로리. 어우, 냄새 좋아. 모닝글로리 마늘 볶음. 음, 모닝글로리는 뭐 다들 맛을 아시겠지만 시금치랑 미나리 그 사이에 있는 것 같아요. 미나리 향은 빠지고 시금치인데 미나리처럼 좀 식감이 있는 호불호 없는 맛. 술술이다 술술. 유후! 여기 안에 양념이 있을 텐데. 소금이랑 칠리. 뚜껑을 요 앞쪽. 음. <laughs> 이 맛이야. 먹고 매운 고추 한 입. 음. 저는 이런 구운 치킨의 기준이 굽네 치킨이거든요. 여기는 굽네 치킨만큼 맛있습니다. 한국인들이 먹어도 전혀 거부감 없습니다. 야채는 이런 오이랑 향채 이런 거 줘요. 이게 라임을 또 되게 짜먹으면 매력이 있어요. 음.
아, 맛있겠다. 음, 껍질이 안 질겨서 그대로 먹어도 충분합니다. 칠리 새우, 아, 칠리 새우래. 칠리 소스. 어, 야, 빠지면 안 돼. 나와, 나와. 이 닭발에다가 이 후추 소금을 많이 뿌렸나? 이 닭발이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맥주 캔이랑 비교해도 거의 맥주 캔 세로 높이 정도? 음, 아, 이 맛이지. 음, 닭발이 사이즈가 크니까 살이 엄청 많아요. 네, 한국으로 갑니다. 아, 일 년간의 세계여행이 끝났군요. 요즘 비행기 자리 운이 좋네. 옆에 아무도 없어. 이따 누워서 가야지.
감사합니다.
이게 영하 칠 도래, 칠 도. 거의 삼십 도 차이야. 와, 추워. 아, 지금 사람들 막 패딩 입고 있는데 나 혼자 <laughs> 반바지야. 어, 탈의실이 따로 있네. 좋아. 어, 실론티 제로가 나왔어? 그 맛은 비슷한데? 아, 와, 진짜 미친 듯이 춥다. 와, 나 한국 어떻게 살았지 내가 지금까지?